바야흐로 봄의 기운 충만한 이곳, 지금 한창 제철 맞아 물오른 것이 있다는데?
제철 맞아서 크고 통통한 거 잡으러 갑니다. 빨리 타세요.
일단 타고 보자. 백길 따라 한 시간 정도 달려간 곳. 바다 한가운데서 작업 중인 배 발견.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선원들의 설레는 맘 채워줄 주인공 서서히 모습 드러내고, 봇물 터지듯 우르르 쏟아지는 것이 뭔고 봤더니만, 아니 이건 조개의 왕 키조개 아니래요?
산란기가 칠월, 팔월이라 산란하기 전에 영양분이 최고로 많이 함유하고 있을 때라 지금 먹어야 제대로 먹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냥 먹어도 맛있을 키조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다 해서 찾아온 곳. 가게 안은 이미 그 맛 보러 온 손님들로 문전성시 이루고 있는데, 아니 근데 하얀 속살의 키조개는 어디 가고 이 음식의 정체는?
키조개 철판볶음이거든요.
키조개는 구워 먹고 쪄먹기만 한다는 편견은 금물! 이름하여 키조개 철판 볶음 드시겠다. 오, 군침 돈다 돌아. 키조개 익자마자 이어지는 젓가락 세례. 기다리는 시간조차 아까운지 입속으로 바로 직행하는데 뜨거우면 어떠하리?
얼큰하고 아주 매콤하고 아주 담백하고.
살도 통통하게 찌고 맛있어, 쫀득쫀득한 게.
매일 대천항에서 공수해오는 키조개 손질부터 들어가는데, 제철 맞아 실한속 자랑하는 키조개 인기 덕에 이 집 사장님 키조개 박사 다 됐단다.
무조건 크다고 그래서 맛있는 게 아니고요. 이 날감지 부분이 이 테두리 가, 가까이 있을수록 싱싱한 거고요. 말려 들어가 있을수록 신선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키조개 철판볶음에서 키조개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양념. 양파를 비롯한 갖은 채소 갈아주고 여기에 매콤한 맛 나는 청양고추까지 듬뿍.
일주일가량 한 냉장 숙성을 시켜야 제맛이 납니다.
부드러운 맛의 관자와 쫄깃한 맛의 나머지 조개살은 깨끗하게 손질해서 썰어주고, 여기에 키조개의 맛은 물론 식감까지 살려줄 아삭한 콩나물과 버섯까지 투하. 하얀 키조개 빨갛게 고운 빛깔 물들여주고, 키조개가 타지 않으면서도 열 전달은 잘 되는 철판에 올려주면 완성!
철판볶음 나왔습니다.
바로 이것이 키조개 화려한 변신! 매콤하면서도 부드럽고 쫀득한 맛에 일단 입에 넣으면 다들 감탄하기 바쁘다. 이때 빠지면 안 되는 것이 또 있다는데?
밥 좀 가주세요. 아, 가져오고
키조개 철판볶음의 대미를 장식할 볶음밥까지.
부추 들어갔고요. 날치알, 김치. 잠깐만 기다리세요. 김가루 들어갈 거예요.
키조개 볶음으로 입맛 살린 후 고소하면서도 매콤한 볶음밥으로 든든하게 마무리. 키조개에서 진하게 우러난 국물에 밥까지 비벼 먹으니 축 처져 있던 봄철 입맛 제대로 살려준다.
음, 진짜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담백하다고 할까?
봄 제철 만나서 아주 살이 통통한 게 아주 맛이 끝내줘요.
누구보다 봄을 기다렸다는 이곳 섬진강.